사랑하는 아들을 유치원에 보내는 사랑이 엄마. 그리고 친구들을 만나는 건 좋지만 엄마와 떨어지는 게 항상 아쉬운 사랑입니다.
엄마, 오늘 저녁에 레고놀이 하자.
잘 갔다 와, 우리 아들.
평소와 다를 게 없는 유치원. 점심시간이 되어 즐거워하는 병아리반 아이들. 하지만 사랑이는 걱정이 앞섭니다. 음식의 양이 많아 다 먹기가 힘들고 편식까지 하기 때문입니다.
아, 이상하네. 이거 뭐지? 못 먹겠어.
그런 사랑이가 못마땅한 김순자 선생님은 사랑이의 입에 강제로 음식을 밀어넣습니다.
왜 안 먹어? 입 벌려.
못 먹겠어요. 우.
삼키지 못하고 입에 물고 있는 음식이 삼켜지게끔 김순자 선생님은 사랑이의 몸을 흔들기까지 합니다. 결국 잔반 검사에서 통과를 하지 못한 사랑이는 선체로 남아있는 잔반을 억지로 먹어야 합니다.
잔반 남기면 안 돼. 지금 입에 다 넣어. 얼른.
무서워.
사랑이는 다른 친구들이 수업을 할 때 친구들이 보는 앞에서 혼자 벽을 보고 앉아 있어야 하는 정서적인 학대도 받습니다. 그리고 김순자 선생님은 사랑이의 머리를 쥐어박거나 발바닥을 때리는 등 신체적인 학대까지 하게 됩니다. 아직 너무나 어린 사랑이는 항상 자신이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며 아프고 슬픈 힘든 시간을 혼자 보냅니다.
난 정말 못되고 선생님 말도 안 듣는 못난 아이야.
사랑이는 집에 와서도 유치원에 있었던 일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잘못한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아, 밥 먹고 놀아.
엄마, 조금만 더 놀고.
사랑이의 머리에 혹이 난 것을 본 엄마는 그동안 있었던 일을 하나씩 알게 됩니다.
사랑아, 머리에 혹이 났네. 어디 부딪혔니?
내가 말을 안 들어서 선생님이 때렸어.
유치원에서 확인해 본 결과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엄마는 가슴이 찢어집니다. 너무 답답하고 속이 상한 엄마는 아동학대 상담을 받기 위해 변호사를 찾아가게 됩니다.
변호사님, 그 선생은 상담 기간 동안 상습적이고 지속적으로 저희 사랑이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합당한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정말 마음이 찢어집니다, 어머님. 사랑이는 신체적 상해를 당하였음은 물론 정신적으로도 상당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사랑이만이 아니라 다른 피해 아동도 상당수 있을 뿐 아니라 직접 피해를 입지 않은 아동 역시 이러한 상습적 학대 행위를 반복적으로 목격하여 정신적 충격을 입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피고인을 신뢰하고 보육을 맡긴 피해 아동의 부모들 또한 회복하기 어려운 마음의 상처를 입었습니다. 엄벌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피고인 김순자를 징역 이 년에 처한다. 그리고 사십 시간의 아동학대 치료 프로그램 이수를 명하며 아동 관련 기관에 십 년간 취업 제한을 명한다.